안녕하세요. 찌빠찌뽀TV의 찌빠입니다. 오늘은 써희월드의 써희를 게스트로 모셨습니다. 오늘은 저희가 콜라보를 할 건데 통화로 하면은 목소리가 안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각자로 하는데 그게 좀 <laughs> 불편해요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아, 맞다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21명이 드디어 되었어요. 와! 여러분들 덕에 제 구독자가 20이 넘었어요. 전 지능길 성공. 역시 타운 잘하는 애들은 써희랑 저인 것 같네요. 할 말이 없거든요, 지금. 근데 오늘 저 비가 있잖아요! 아, 저 되게 차분하지 않나요? 와. 떨어질게요. 이렇게 걸리적 걸리적 거리는데, 이렇게 지름길이 더 확실히 더 편안하나요? 5분밖에 안 남았어. 망한 거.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에, 아, 오케이. 진짜 서희야. 왜 떨어지냐. 야, 너 때문에 나도 일부러 떨어졌잖아. 다음부터 떨어지지 마라. 알겠냐? 미안해. <laughs> 할 말이 없거든요. 뿌뿌뿌뿌, 아이씨. 잠시만. 쟤 어디 갔어요? 설마 나 떨어진 거 모르고 그냥 가는 거야? 아, 그니까 통화하면 왜 안 되는 건데. <laughs> 오케이. 너 어딨어? 빨리 와. 오기나 혀. 오기나 혀. 뭐야. 빨리 오기나 혀. 아, 내가 <laughs> 답답해. 너무 답답해. <laughs> 너 왜 안 오고 뭐 하는데. 아. 편집할 양이 늘어나면 너무 힘들어요.
오케이. 역시 난 잘해. 죄송합니다. 아, 제어. 어? 이거 어디 갔어? 같이 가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통화도 못한다고? 와, 떨어지지만 마. 여기 있어. 야, 너 뭐해? 나 여기서 떨어지면 너 안 된다. 떨어지면 나 먼저 갈 거야. 너 피가 왜 이래? 야. 아니, 근데 저, 아씨. 야, 너 빨리 와. 나 기다릴게. 아니, 진짜. 너 왜 그래? 와, 진짜. 너 뭐 하는 거야? 너 필 안 좋은데, 오늘? 마마. 마마. 하. 와! <laughs> 얘 피 없어서 쉬는 거 보소. 떨어지지 마. 아. 빨리 오기나요. <laughs> 아, 대답만 잘하네, 얜. <laughs> 아니. 아니. 야, 떨어지지 않는다며? 전 여기서 기다려야겠네요. 또 떨어지기만 해봐. 가만히 놔두지 않을 테니까. 얘 왜 이렇게. 오케이. 야, 너 때문에 내가 떨어졌잖아. 아니, 너 왜 자꾸 떨어지는데?
너무 짜증나. 통화로 끊고 해야 돼요. 와, 나 죽어요. 이게 왜 안 맞아? 이거. 진짜 떨어지기만 해봐. 아이씨. 아, 얘 떨어졌어? 얘 떨어졌어요? 야, 야. 야, 날 왜 안 기다려? 나도 기다려. 나 너 때문에 이렇게 많이 떨어진 거란 말이야. 제발 기다려. 안 기다리기만 해봐. 진짜 짜증낼 거야. 역시 서희는 천사야. 빨리 와, 가장. 역시 기다릴 줄 알았어. 얜 착해. 뭐? <laughs> 뭐야, 이거 떨어지면 너. 와, 얘 큰일 날 뻔했어. 회복. 저 거의 다 왔어요. 저 14분 넘긴 적이 없거든요. 14분 무조건 넘었어요, 이거. 저 큰일 날 뻔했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죽기 싫을 땐 좀 이러거든요. 쟤 왜 이렇게 빨라? 아니, 선생님, 쟤 너무 빨라요. 못 따라잡아요. 저 늙었어요, 이제. 빨리 못 간다고요. 응. 아, 얘 떨어질 것 같아. 얘 안 좋아. 얘 기운이 안, 아, 찔끔, 찔끔.
얘 어디? 아, 그만해야겠다, 이거. 봐봐. 네? 네. 영. 안녕.